자, y는 x세제곱이 이렇게 있었겠지. X축 a만큼 y축 b만큼 갔더니 gx래. 아, gx는 그럼 뭐예요? X 빼기 a의 세제곱 플러스 b, 이 정도는 쓸 수 있어야겠네? G0이 0이래. 대입해보자. G에 0 넣으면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b가 0이네. G0이 0이니까 b가 a 세제곱이네. 일단 한 문자로 통일은 됐어요. 그래서 gx가 x 빼기 a의 세제곱 플러스 뭐 a 세제곱 이렇게 쓸까? 여기까지. 그리고 요걸 통해서 30이라고 줬으니까 a를 뭐 구해내는 과정 같은데 좀 써볼게요. 근데 좀 구간이 좀 짜증나네요. 근데 여기도 2a 칸, 여기도 2a 칸. 칸수는 똑같은데? 혹시 우리 개념 테스트에 이 문제가 기억이 나면 좋겠는데 최근에 적분 바로 나오네요. 다음 정적분의 아래 끝을 0으로 만들어라. 지금 3부터 5까지인데 0부터로 바꿔봐라. 그럼 3부터 5까지나 0부터 2까지나 폭은 두 칸, 두 칸 똑같니? 그럼 어떻게 바꾸면 돼? 자, 이게 3부터 5까지 예를 들어 fx라 치자. 3부터 5까지 fx dx랑 똑같이 0부터 2까지 하고 싶으면 여기 3, 0, 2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근데 3부터 5까지랑 0부터 2까지 적분하면 다르겠죠. 구간이 지금 마이너스 3칸 왔죠? 그럼 함수도 왼쪽으로 마이너스 3만큼 와야 돼요. 그럼 fx 플러스 3이 돼요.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오면. 다시 3이 0이 됐잖아. 왼쪽으로 구간을 3칸 땡길 거면 함수도 왼쪽으로 3칸 땡겨서 식이 f x 플러스 3 dx 하면 똑같아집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나 요거나 넓이가 똑같단 말이야. 구간과 함수는 같이 땡겨야 돼요. 이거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3에서 0까지 어떻게 했어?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했지? 그럼 여기 x자리에 x 플러스 3을 넣으면 fx 플러스 1 dx로 만들 수 있어요. 평행이동. X자리에 x 플러스 3 넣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a부터 3a를 뭘로 바꾸냐면 0부터 2a로 바꿀게요. 그럼 좀 합칠 수 있을 것 같거든? 0부터 2a로 바꾸려면 지금 a가 0이 되려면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평행이동했으므로 gx 자리에 gx 플러스 a dx로 바꾸면 돼요. 빼기 0부터 2a까지 fx dx 일단 쓸게요. 그럼 gx는 gx 플러스 a는 여기 있잖아. 넣어봐요.
넣으면 이쁘게 될 것 같은데? 여기 x 플러스 a, x 플러스 a 넣으면 얼마 돼요? X 세제곱 플러스 a 세제곱, 노란색이 보이니? 0부터 2a dx 빼기 0부터 2a fx가 아까 x 세제곱이었던 것 같은데? 오, 이거 날아가는 거 보여요? 그럼 0부터 2a까지 a 세제곱 dx가 30이다. 자, a 세제곱은 상수죠. 상수는 어떻게 하면 된다? 얘랑 얘 그냥 곱하면 된다, 그치?
네.
기억나요? 적분하지 말고 귀찮으니까. 까먹은 친구들은 y는 a 세제곱을 상수함수기 때문에 0부터 2a까지 적분하면 이 넓이가 되니까 가로 2a, 세로 a 세제곱. 얘 곱하기 얘 하면 상수는 됩니다. 그래서 2a 4제곱이 30이니까 a 4제곱이 16이니까 a가 뿔마인데 그래서 a 4제곱 물어봤네. 양수란 말 주기 싫어가지고 답은 a 4제곱 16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평행이동을 이용한 문제.